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어, 예루살렘 성의 그 심판에 대해서 어, 메시지를 선포했던 예레미야, 결국 유다의 제사장들과 또 선지자들과 같은 이 고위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반발을 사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체포되고 재판을 지금 받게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꼼짝없이 죽을 위기 가운데 놓여져 있는 이 예레미야의 모습, 그 가운데서도 그를 위해서 변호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의 입장에 서서, 하나님의 입장에 서서 그를 변호하고 또 그의 의로움을 주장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정의를 위해서 예레미야를 구원해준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라고 하는 사람도 보여집니다. 모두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를 위해서 조력했던 숨겨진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무언가를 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을 돕는 숨은 조력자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윗에게는 요나단이라고 하는 조력자가 있었고요. 또 바울에게는 바나바라고 하는, 누가라고 하는 조력자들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들 주변을 이렇게 쭉 돌아보시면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는데 조력을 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생각나고 또 기억되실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저 또한 제가 이렇게까지 목회를 해오고 있는 그 순간순간마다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숨은 조력자들이 분명히 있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도 우리나라를 위해, 우리나라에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저의 뭐 부모님, 또, 또 저희 가족들, 또 저를 생각할 때마다 이렇게 기도해 주시는 많은 또 성도님들, 이런 숨은 조력자들이 분명히 있어요. 좌절하고 절망적인 그런 순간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또 위로가 되었던 그러한 존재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요, 어, 저와 여러분들의 어떤 삶 가운데 그러한 조력자들을 만나게 되는 은혜가 어, 있게 되시기를 물론 기도하고 또 바라지만, 어, 제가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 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러한 조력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와 우리 모두가 그러한 존재가 있기를 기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하나님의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을 위로하고 또 그들을 조력할 수 있는, 또 그들에게 소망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하나님의 사람들, 어, 저는 예레미야뿐만 아니라 예레미야를 조력했던 사람들을 이 시간 좀 조망해 봄으로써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돕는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이었을까? 함께 몇 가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판단의 기준이 자신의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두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판단의 기준을 자신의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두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그 십육 자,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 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예레미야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변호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이 바로 누구냐? 바로 그 나라의 고관들 그리고 장로, 백성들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였고 그러니 우리가 그를 죽일 이유가 없다. 당시에 이 유다의 제사장들과 또 썩은 종교 지도자들과는 달리 숨은 양심들이 유다 사회에 분명히 존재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두운 세상이라고 하지만, 양심이 없는 참 썩은 사회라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에서 밝게 빛나는 보석과 같은 존재들이 여러분들 우리 사회에는 또 이 땅 가운데에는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시대의 양심으로서 또 이 교회의 양심으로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선, 하나님 앞에 선 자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구약의 엘리야의 시대에 엘리야가 주변을 아무리 둘러봐도 하나님의 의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보이지 않, 않는다 느껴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엘리야를 위로하시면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의 사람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시대의 양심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칠천 명이나 아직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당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그가 지금 체포되어서 그가 재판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여러 가지 자신의 삶을 뒤로하고 예레미야를 변호했던, 또 예레미야의 그 주장, 그 메시지를 변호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들은 히스기야의 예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 그 시대에 활동했던 이 모레셋 사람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 여러분 미가 선지자 아실 겁니다. 여러분 구약의 미가서를 지은 사람이죠. 바로 이 미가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미가 선지자도 이 예레미야 십육, 이십육 장 십팔 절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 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이런 미가 선지자도 어, 이렇게 예루살렘에 대해서 이러한 어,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전한 바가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심판을 예언하였지만 당시에 그 예언을 들었던 히스기야 왕은 과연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 어, 여러분 십구 절을 보시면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모든 유다와 그를 죽였으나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히스기야의 반응은 달랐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히스기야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여호와를 두려워하였다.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간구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은 예레미야를 변호하고 이처럼 히스기야의 예를 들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그들도 예레미야가 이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선포하고 또 그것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였을 때 여러분, 그들도 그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을 것 같아요. 네. 누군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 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우리 교회에 대해서 자꾸만 폄훼하고 자꾸만 나쁜 말들을 막 퍼뜨리고 그러면 여러분들 기분이 어떠세요? 마음이 아, 싫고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감정이 다 그렇습니다. 힘들 거예요. 그들도 예레미야 예언을 듣고선요, 예, 굉장히 마음적으로는, 감정적으로는 굉장히 불편했을 것입니다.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또한 두려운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아, 정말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인가? 그러나 그들은 그러한 예언을 하는 예레미야의 입을 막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히스기야처럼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예레미야를 변호하고 자신들의 불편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신의 삶의 방향을 바꾸어 가려고 노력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럼 히스기야도 여러분 왕이지 않았겠어요? 히스기야가 왕이지 않았겠습니까? 예, 왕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모든 그 나라의 어떤 권력을 좌지우지할 수 있었던 그런 사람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러한 자가 이 선지자의 어떤 그러한 그 예언의 메시지를 듣고 겸손하게 자신의 삶을 내려놓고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간구하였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그러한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무엘상, 사무엘하 십이 장에 보시면요, 여러분 다윗의 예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밧세바와의 음행 후에 그의 악행을 지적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나단 선지자였어요. 나단 선지자가 한 가지 어떤 비유를 들고 나옵니다. 한 마리의 양을 아주 애지중지하던 사람이 있었는데 이웃집 부자가 그 사람의 양을 뺏어다가 자신의 손님들을 대접하는 그러한 잔치를 벌이게 되죠. 그런 천인공노할 만한 그런 나쁜 놈이 과연 어디 있느냐라고 다윗이 화를 내니까 그것이 바로 당신이다. 그것이 바로 당신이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아 자신의 후실로 만든 바로 당신. 바로 그 죄를 지적을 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때 다윗의 반응이 어땠을까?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을 보시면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하나님의 그 말씀, 그, 어, 심판의 또한 이 비판의 말씀을 딱 들었을 때, 어, 다윗은 그 나단 선지자를 죽이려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은 그 나단 선지자의 입을 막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그가 자신의 죄를, 내가 죄를 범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또 그렇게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어떻게 했어요? 용서해 주시고 다윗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가 범한 그 죄에 대한 대가는 그가 분명히 치러야만 했습니다. 어떻게 치렀을까요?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음행의 결과로 낳았던 아이가 한 명 있었어요. 근데 그 아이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나단 선지자의 예언이 있고 난 다음에 그 아이가 죽을 거라고 그랬거든요. 결국 그 예언이 있고 난 다음에 이 아이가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더니만 결국엔 죽게 되었어요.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죽이지, 아니, 다윗을 죽이지 아니하시고 누구를 죽이신 거예요? 네, 다윗의 아들을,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낳았던 첫 소생, 그 아이를 데려가신 것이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런 죄를 용서해 주시면서 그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셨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다윗의 어, 이 또 밧세바 사이에서 낳은 다윗의 소생이 있었죠. 누굽니까? 솔로몬이잖아요. 그 솔로몬을 다윗의 후생으로 그렇게 보위를 물려주게끔 하나님께서 계획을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게 된 것이죠. 자신의 감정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자신의 삶을 정돈하고 자신의 발자취를 옮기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요, 얼마든지 새로운 기회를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히스기야도 그러했고요. 또 지금의 예레미야 시대에, 예레미야 시대 유대도, 유다도 마찬가지였어요. 솔로몬도 자신의 간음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갔을 때 이 간음의 대상인 밧세바의 아들 솔로몬이 그의 후사로 그의 보위를 이어받을 수 있게 되었지 않았겠습니까? 아수르의 멸망도 주저하셨던 그런 하나님께서 어찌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의 멸망을 그리 쉽게 결정하시고 또 쉽게 그렇게 그 멸망을 시키실 수가 있으시겠습니까? 문제는 이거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자신의 삶을 바꾸려고 노력하느냐, 자신의 삶의 방향을 전환하려고 노력하느냐, 바로 거기에 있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무쪼록 어, 우리가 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어떤 말씀을 들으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듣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여러분들의 삶을 어, 삶의 그 방향을 바꾸시고 또한 그 삶의 방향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을 정돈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여러분들의 삶에 따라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예, 여러분들의 귀에 들려지는, 여러분들 또 마음에 들려지는 그 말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켜 나아갈 수 있는, 또한 그 삶의 방향을 확실하게 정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또 새로운 은혜를 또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인가? 바로 이 자신의 힘과 능력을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할 줄 알았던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 스마야의 아들 우리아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또한 나오는데요. 어, 그 또한 여호와의 이름으로 어, 그 땅의 심판을 경고했던 사람이었어요. 어, 그런데 어, 당시 왕이었던 여호야김은 그를 어떻게 합니까? 히스기야와 다윗과는 달리 여호야김은 자신의 모든 이런 어떤 권력과 힘을 총동원해서 자신의 왕국을 자신의 왕국에 대해서 뭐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그런 이, 이 우리아라고 하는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쫓아가서 죽이려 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두려워서 애굽으로 도망을 갔는데 여호야김은 자신의 권력을 앞세워서 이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애굽으로 급파하게 됩니다. 체포조를 꾸려가지고 이 우리아를 급하게 체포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체포되어져서 다시 유다로 그가 연행되어져 오게 되는 것이죠. 결국 왕은 그를 죽이고 그 시체를 장사 지내지 않고 평민의 묘지에 그냥 던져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신까지 훼손시키신 거, 시킨 거죠. 앞선 히스기야와는 참 다른 반응이고 또 다른 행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히스기야도 자신의 권력으로 미가 선지자의 입을 막을 수 있었지만 그럼에도 그는 그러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신의 권력을 하나님의 입을 막는 데 사용하지 않았다. 근데 여호야김은 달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는 오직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어떤 이 왕국의 안정을 위해서 자신의 권력을 그릇되이 남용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한 여기서 예레미야를 구한 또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누가 등장하냐면 바로 아히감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어요. 아히감, 사반의 아들 아히감. 그는 누구인가? 여러분 역대하 삼십사 장을 보시면요, 이 사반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 요시야 왕의 서기관이었고, 과거에 이 요시야 왕이 성전을 수리할 때 그때 뭘 발견하게 돼요? 성전을 수리하는 과정에서 예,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율법책. 근데 그 율법책에 대해서 자문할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당시 요시야 왕이 당시 여선지자였던 훌다에게 자신의 측근 몇 사람들을 보내서 그 율법책에 대한 자문을 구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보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아히감이라고 하는, 바로 이 그때 파견했던 사람이 바로 이 아히감이라고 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의 아버지는 요시야 왕의 서기관이었고 또 그때 파견했던 사람이 또 아히감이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당시 요시야 왕 때부터 등용되어져서 함께 이 정치의 실선에 있었던 그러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훗날 예루살렘을 함락시킨 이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유다의 총독으로 임명된 자가 있었는데요. 바로 그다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그다랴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그 사람의 아버지가 바로 이 아히감이라고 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일련의 모습들을 쭉 보게 되면요, 이 아히감은 일찍부터 이 왕궁에서 왕의 지근거리에서 왕을 보필했던 사람이었고요. 또 나름의 정치적인 입지와 권력이 아주 탄탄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친애굽적인 행보를 이 여호야김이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 바벨론과는 척을 지고 애굽에 기대는 모습을 여호야김이 보여주었는데, 이 여호야김, 왕이었던 여호야김의 반대쪽에 서서 급부상하고 있었던 이 바벨론의 어떤 힘을 더욱더 의지하고자 했던 자가 바로 이 아히감이라고 했던 사실, 아히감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반애굽적인 정치 세력의 좌장격의 인물이 바로 이 아히감이었다. 결국 그런 그가 자신의 입지와 권력으로 예레미야를 돕고 또 그를 백성들에게 내어주지 않았다. 그리고 그 결과 예루살, 예루, 이 예레미야가 죽임을 면케되었다라고 성경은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아무리 아히감이 그렇게 대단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다라고는 하지만 왕의 뜻을 등지고 왕의 뜻을 등지고 예레미야를 살려주기까지 그에게는 고민이 없었겠습니까? 그에게는 여러분들 부담이 없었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부담들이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권력을 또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를 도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를 구명했어요. 여러분들 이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죠. 느헤미야. 여러분 뭐 예레미야, 느헤미야 굉장히 헷갈리실 텐데, 이 페르시아 제국의 술관원으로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느헤미야였잖아요. 이 느헤미야가 술관원으로서 당시 황제를, 페르시아의 황제를 지근거리에서 보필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느헤미야가 어, 당시에 이 성벽이 없어서 이민족들로부터 큰 침략의 고통을 받고 있었던 자신의 동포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이 페르시아에서 이 페르시아의 어떤 그 페르시아 황제가 있었던 수산궁에서 예레미야 그, 예레, 그 예루살렘까지 얼마나 먼 거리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먼 거리에 있는 자신의 동포들의 그러한 고통과 또 그런 아픔들을 그가 술관원이라고 하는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위에서 그가 그 고통을 함께 공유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아픔을 함께 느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내가 해결해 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그들을 도울 수 있을까?
그래서 어떤 일을 준비합니까? 예루살렘의 성벽을 다시 재건할 수 있는 그 기도를 드리기 시작하고 또 그에 대한 준비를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결국 자신의 어떤 이 술관원이라고 하는 어떤 그 어, 자신의 지위와 또한 권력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유다의 총독으로 부임을 하게 되고요. 결국 유다의 총독으로서 예루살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완성을 시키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 누군가는 자신의 이 권력과 자신의 어떤 힘과 지위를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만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게 나쁜 것은 아니죠. 자신의 힘과 자신의 권력이니까 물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는 게 맞겠죠. 그런데 그것만을 위해서 사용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입지를 더욱더 강화하고 또 자신의 왕국을 공고히 하는 데 앞장서는 여호야김과 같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던가 반면에 느헤미야나 혹은 이 아히감과 같은 자들도 그 시대에는 분명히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았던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을 조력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자신의 가진 작은 힘과 지위와 명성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돕고 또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 가운데 바로 세워지도록 앞장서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근데 여러분, 꼭 이렇게 힘과 권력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굳이 힘과 권력이 없어도 여러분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내가 지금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안에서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도록, 또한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의 정의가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질서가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또 이웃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그 일을 우리가 감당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는 굉장히 큰 기쁨이 되고 또 하나님께는 굉장히 큰 보석과 같은 그러한 존재들로 우리에게 비춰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지금 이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공동체 지체들을 위해서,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페이빌이라고 하는 이 땅을 위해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내가 지금 감당할 수 있는 일은 과연 무엇일까?
바로 그것을 고민해 보는 것에서 바로 오늘 본문의 어, 이야기를 마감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쪼록 어, 오늘 이 하나님의 사람들, 예레미야를 도왔던, 숨어서 예레미야를 조력했던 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지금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 우리가 지금 감당할 수 있는 그 일을 고민해보고 또한 찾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좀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꿋꿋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빛을 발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의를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내가 가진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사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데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함께 우리 마음을 모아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